다시 돌아온 승건이의 하우스 먹방! 오늘은 식빵 토스트를 준비했습니다.
어머 세상에, 애기 뭐 이렇게 많이 먹었어?
여보세요? 응.
하우스 먹방 안 찍어?
씻고 있어.
이거야지.
어딘데요?
방금 시작했어.
알았어, 전화해볼게. 황금어장 전화해본다고.
너 고무줄이 어디 갔니?
음. 얘들아, 승건이 안 갈 거야? 회 먹으러? 안 가? 승건이 잠바 입어. 먹고 와서 씻어. 편의점에서 먹어.
어! 아, 뭐해?
쏘리.
엄마 옷 벗지 마.
어?
옷 벗지 말라고.
뭐야? 누가 이거 열어놨어? 이거 오래된 거 아니니?
뭐? 어.
이거 뭐야? 이거 닭발? 내버려?
엄마 얼음도 제때제때 해놔.
여보세요? 네, 저기 황금어장이죠? 혹시 거기 지난번에 빨래방에서 만났던 사장님 아니세요? 아, 네. 오늘 영업하시나요? 아, 저기, 저희 한 20분 있다가 6시 30분까지 갈게요.
아, 하지 마! 야!
저기 뭐지, 5명.
아, 여러분 가지 마세요.
네.
아, 방해하지 마!
다시 찍어, 승건아.
승건아, 찍는 거야?
음.
승건이가 안 간 것 같아.
뭐해?
응? 아이고 할머니 너 죽겠다. 아이고 뒤늦게 발등에 올려가지고 할머니 죽을 뻔했어.
중앙사 혜인이 외할머니 안 오셨지?
어.
1, 2,
35명이 가면 적자야. 적자지.
아!
50만 원 주고 밥값 주고. 야, 2만 원째 25만 원, 50만 원, 75만 원. 누가 뭐 부두 5만 원인 거 80만 원 198대?
그러니까 차가 깎아야 되는 비 와서 안 가셨구나.
먼저는 36명 말았대.
내가 얘기해줬는데.
누구?
혜인이 외할머니. 언니 이거 승건 동상들 그렇다고 비가 많이 와서
아니, 혜연이 할머니 가는데 왜 안 갔어?
외할머니.
이 할머니 어디서 하셔?
친엄마도 같이 갔지.
그럼 엄마한테 얘기해야지 나오시라고. 그거 무당와 뚱뚱이 아줌마 있는데.
비가 많이 와서 안 가신 거야.
응?
비가 많이 와서 안 가신 거야.
아니 그리고 친할머니 있잖아.
친할머니는 그잖아.
아니 친할머니는 안 오셨어.
비가 많이 와서.
할아버지 계시니?
어디 할아버지? 친할아버지?
응, 응.
친할머니? 어. 비가 많이 와서 안 가신 것 같아.
아니 그리고 사람도 별로 없어. 오늘 가니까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왔어. 젊은 사람들도 강릉에서 오고. 승미야, 저기 꼬다리 그거 사왔어 해주려고. 좋아? 좋아?
왜 저게 뭐니?
야, 잠깐 해봐.
음.
꺼, 이제. 다 먹었잖아, 꺼.
야, 마늘 잘 캐지겠다.
인사해야지.
야, 주문이 사람이 말도 못해.
응.